서울기술사학원의 김재권 교수입니다. 자, 우리 포장, 아스팔트 콘크리트에 대한 포장의 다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 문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에서는 포장의 다짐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다짐에 뭐를 물어본 건가요? 다짐 방법인가요? 순서인가요? 그래서 공법 유형으로 풀 수가 있겠죠. 즉, 일단은 이제 2페이지, 1페이지는 일단은 내용을 적어놓고요. 2페이지에서 이제 내용을 쓴다고 한다면 뭐 한다? 다짐 방법이니까 공법 유형으로 하면은 종류, 특징, 유의사항이 있듯이 뭐가 있다? 다짐에 대한 방법. 즉 예를 들자면은 1차 다짐, 2차 다짐, 3차 다짐하는 종류가 있죠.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짐의 순서, 순서, 절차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짐 시 유의사항 정도를 얘기할 수 있죠. 유의사항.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짐 방법에 대한 부분에서는 다짐 방법은 어떻게 한다? 이제 1차, 2차, 3차 다짐에서 온도가 이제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페이지는 어떤 얘기를 꺼낼 수 있죠? 기본적으로요. 다짐 목적. 다짐 목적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은 다짐에 대해서 먼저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거. 다짐 작업 전에 전처리가 있죠. 뭐가 있죠? 시험 다짐. 뭐 이런 부분을 얘기 꺼낼 수 있겠죠. 먼저 해야 될 거. 즉, 본 작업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거를 꺼낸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다짐 목적에서는 여러 가지 뭐 평탄성 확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공극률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 이제 강조를 할 수 있죠. 공극률에 대한 관계, 즉 다짐에 대한 공극률의 관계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이제 우리 소성 변형 깊이하고 공극률의 관계가 있죠. 이게 이제 소성 변형이 생긴다. 소성 변형, 변형에 대한 깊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짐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면 이제 공극률이 있죠. 공극률이 있는데 만약에 다짐을 과소다짐과 과다짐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관계가 있는데 이제 우리 3% 7% 하죠. 여기 3% 또는 7%, 뭐 7에서 6, 8% 정도 보기도 하고요. 자, 외우기 쉽게 7% 3%에서 둘 다 합치면 10이다. 자, 이렇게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3% 밑으로 가면 어떻게 되죠? 공극률이 너무 적고 아스팔트 함량이 많으니까 이 밑으로 가면 뭐가 생긴다? 소성 변형이 많이 생긴다. 변형이 증대한다는 거예요. 근데 공극률이 3%에서 7%에서 7% 넘어가면, 즉 우리가 얘기하면 과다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과다짐이 있고 과소다짐이 있어요. 다짐. 과소다짐 하면 이제 7%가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공기가 많으면은 골다공증이 걸렸어요. 그러면은 온도와 습도에, 온도와 외기의 습기에 접촉하는 면적이 커지고요. 그러니까 아스팔트가 빨리 산화가 되겠네요. 산화가 되면서 일어나는 현상이 뭐가 있죠? 일단은 어떤 골재의 탈리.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 pothole 얘기하는 거예요. Pothole. 또는 균열.
박리. 하여튼 뭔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꺼낸다면 1페이지에서는 다짐의 목적에 대해서 먼저 꺼내요. 그럼 다짐의 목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평탄성을 확보한다, 공극률을 확보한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짐의 목적을 꺼내서 거기에 공극률이라는 게 언급이 됐다면 어떤 얘기예요? 다짐에 따른, 즉 과다짐과 과소다짐의 다짐에 따른 공극률과 포장의 파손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수 있나요? 즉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거죠. 다짐의 목적이 공극률에 있다면 공극률 부족 시의 문제점은 뭐냐, 이렇게 얘기를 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짐 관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시험 다짐하고 다짐 온도를 맞춰야 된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1페이지에 뭐를 써야 되느냐 하는 얘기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접근할 수 있어요. 작업 전에 먼저 준비해야 될 게 뭐냐? 뭐 시험 다짐 얘기한다. 아니면 다짐의 목적이 뭐냐? 공극률이 가장 중요하다. 그럼 공극률을 못 맞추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공극률의 어떤 다짐 시에 공극률에 대한 어떤 품질 관리 부적정 시의 문제점, 이런 얘기도 꺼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짐 관리를 잘 하자는 거고요. 다짐 방법은 위에 옆에 내용이 있는데 우리 어떻게 외운다? 1차 다짐, 2차 다짐, 3차 다짐에서 어떻게 외워요? 온도는요. 목적은 평탄성, 밀도, 그 다음에 평탄성을 목적으로 한다 하고요. 마카담 타이어 탄뎀 롤러예요. 마카담 롤러, 그 다음에 타이어 롤러, 탄뎀 롤러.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온도는 어떻게 한다? 1186, 1186 해서요. 60에서 위에 80도, 80에서 위에 110도, 110에서 140도, 뭐 요 정도로 맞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꺼내는데 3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페이지 뭘 강조할까요? 자, 여러 가지 얘기를 꺼낼 수 있어요. 자, 접속부 다짐에 대한 부분, 즉 우리가 얘기하자면 포장과 포장의, 즉 아스팔트와 아스팔트의 접속부, 또는요 교량과 교면과 그 다음에 아스팔트의 접속부, 또는요 ACP와 CCP의 접속부, ACP와 콘크리트 포장, CCP의 접속부, 이런 부분에 대한 다짐 사례 같은 것들을 강조할 수 있겠죠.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평탄성이 안 나오니까요. 예를 들자면 콘크리트 포장의 슬래브가 이렇게 있고 밑에 이제 기층이 있는데 기층을 린 콘크리트로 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는 이제 콘크리트 슬래브가 있고 여기는 이제 린 콘크리트를 쳤다 하는 건데, 여기 이제 아스팔트 표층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다? 뭐 예를 들자면 이제 기층이 있고 뭐 보조기층이 있다. 그래서 표층이 있는데 이 린 콘크리트 층을 이렇게 조금 더 연장을 한다거나 아니면요, 연장을 한다거나 하거나 아니면 슬래브 자체를 이제 어떻게 해요? 변단면으로 만든 다음에 아스콘을 이렇게 쳐서 붙인다는가 하는 어떤 접속부에 대한 대책 얘기도 꺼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교면에 대해서 접속부는 뭐예요? 기층을 시멘트 안정처리층으로 바꿨다. 아니면 조골재층으로 바꿨다. 뭐 이런 얘기도 꺼낼 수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우리 겨울철 얘기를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온도 관리가 어렵죠. 빨리 식으니까. 그래서 우리 어떤 얘기를 하죠? 예, 우리 이제 아스팔트 롤러 같은 데 보면 롤러에 배기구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거는 우리 저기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국토교통부, 우리 이제 국토부의 이제 포장 관리, 즉 겨울철 아스팔트 포장 관리 지침, 예, 거기 다짐 관리 지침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커버를 씌워서 배기가스가 그냥 밖으로 노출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배기가스가 이제 내려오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열로 여기 이제 드럼통을 예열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빨리 식지 않게끔 하는 어떤 배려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짐에서 겨울철 다짐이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품질 관리에서 간과하기 쉬운 어떤 문제점 중에 하나가 다짐을 할 때 1차 다짐하는 마카담 롤러가, 타이어 롤러가 작업을 한 다음에 포장 외에 대기를 해야 되는데 포장 내에 대기를 한다는 거예요. 다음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포장 내에서 대기를 한다면은 거기서 뭐가 생긴다? 소성 변형이 생기겠죠. 그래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떤 다짐 관리가 안 될 수 있으니 어떻게 한다? 다짐 작업할 때 장비는 포장체 내에서 대기하는 게 아니라 포장 외에 대기해야 한다. 이런 얘기도 꺼낼 수 있나요? 있죠. 기술사는 현장에 대한 얘기를 꺼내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떤 얘기를 꺼낸다? 먼저 1페이지에서는 다짐의 목적과 공극률의 문제 또는 시험 다짐 이런 얘기를 꺼낼 수 있고요. 2페이지는 공법 유형이니까 다짐의 방법, 다짐의 순서, 다짐 시 유의사항을 하고요. 자, 3페이지에서는 뭐예요? 유의사항 중에 접속부, 겨울철, 다짐관리 얘기를 강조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강조했다면 사례화해서 개선 사례를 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께 얘기 드릴 것은 사례라는 것은 일반적인 어떤 그냥 단순 적용 사례를 쓰시는 건 안 좋죠. 어떤 사례를 쓴다? 현장에서만 했던 어떤 기술 혁신, 개선 사례 같은 것을 쓰시는 게 낫겠죠. 어떤 범용공법이나 특수공법에 대한 적용 사례가 아니라 이걸 이렇게 바꿨다라는 기술 혁신 사례요. 자, 그런 부분의 사례가 이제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마치고요. 예, 기본적인 부분에서 구성을 잘 보시면서 1페이지에서는 기본적인 내용, 정목필배, 정의 목적 필요성 배경 또는 작업 전 준비공, 2페이지에서는 공법 유형이냐 문제점 유형이냐에 대한 내용을 쓰고요. 3페이지에서는 가장 마지막에 2페이지에서 마지막에 쓴 게 시공시 유의사항이라고 한다면 중점 유의사항을 강조한다. 접속부, 예, 아니면은 뭐 교면부, 아니면은 뭐요? 예, 우리 이제 뭐 겨울철 이런 것들이죠. 자, 항상 현장에 기반한 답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